오늘은 칠월 십사일 일요일, 음력으로는 유월 구일 기묘일이니까요. 토끼날입니다. 밭에서 뛰어놀고 있는 황금 토끼의 날입니다. 오행상 기묘는 천간과 지지가 목극토, 즉 나무와 흙이 오는 상극관계입니다. 때로는 그 일처리가 너무 신중한 나머지 절호의 그 기회 앞에서 또 우물쭈물 그 결단성 있는 그런 확신을 보여주지 못하고 좋은 그 기회를 또 놓치기도 하는 그런 그 머뭇거림을 암시하는 기운입니다. 겉으로는 그 활발하고 또 재치가 넘치는 듯 보여도 남들이 모르는 그 속은 항상 그 지나친 사색이 깊은 기운이기도 합니다. 오행상 이런 천간과 지지에서 양기운이 그 없이 음기운 일색으로만 그 편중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특징이 되면 그 꼼꼼하고 자상하고 또 세밀한 그런 감정은 더욱 강해집니다. 이런 그 기묘일진을 그 돈복 터지는 그 일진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그 간단한 또 이날 하면 좋은 그 돈복을 불러들이는 그런 그 풍수적인 조치를 꼭 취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천간과 지지에서 이렇게 그 실종이 된 그 양기운의 그 토대가 이런 날은 꼭 보완 또 보충이 되어야 합니다. 그런 환경에서 그 균형 지점은 더욱 가속이 될 것입니다. 돈복 터지는 그 환경으로 더욱 탄력을 받을 것입니다. 요일에서 또 해요일 그 일요일에 이렇게 왔습니다. 따라서 그 여러분들께서는 불기운의 그 암시가 돼주고 있는 그 집의 남쪽 구역 그 한 곳을 정하셔서요. 그곳에 그 여러분들께서 그 끊임없이 재물운의 그 유입을 암시해 줄 수 있는 돈복을 또 끌어당기는 그런 요소로 또 작용을 할 수 있는 그 설탕 반 스푼을 그 흰 접시에 담아서 두시는 겁니다. 이렇게 그 하루 동안 도와주신 후에 그 다음날 그 철수 원위치 시켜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돈복을 크게 그 집안으로 끌어당기는 그런 돈자석이 되어줄 그런 그 설탕의 결합 때문에 집안은 그 더욱 풍요로움으로 채워질 것입니다. 집안으로 향하는 그 돈복의 생기와 또 활력을 그 충전받는 방법으로 꼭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충전시키는 멋진 그 황금 토끼의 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